반갑습니다. 나원장입니다. 오늘은 사격장에 있는 총 중에서 권총 사격을 보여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까만색 총이 도쿄 마루이사의 HK45라는 모델이고요. 오른쪽은 같은 회사의 HK45 택티컬이라는 모델입니다. 둘이 같은 총이긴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탄색 섞인 총이 특별판 정도로 출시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V 화면에 나오는 과녁을 바로 맞춰볼게요. 화면에다 비비탄을 쏘는 겁니다. 제가 맞출 과녁은 빨간색입니다. 안전장치 풀고요. 저는 빨간색 타겟만 맞춰보겠습니다. Headshot. 과녁이 총 30개 올라올 거거든요. 3개. 왼쪽 위에 30점이 맞춘 점수입니다. 4개 40점, 5개 50점, 6개 60점. 과연 만점이 나올지. <laughs> 만점이 나올까요? 어우, 두 번 만에 맞췄네요. 가스가 다 되는 것 같아가지고 탄창 교체하고요. 아까 손님들 많이 쏘셔가지고 가스가 다 됐네요, 쟤는. 아, 얘도 두 번 만에 맞췄네요. 오케이, nice. 화면을 좀 확대시켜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확대했고요. 이어서 가볼게요. 지금은 화면만 보일 겁니다. 제가 쏘는 모습은 안 보이고. 14개 지금 다 맞추고 있죠? 140점. 손이 안 보인다고 생각하니까는 쏘기가 조금 더 편하네요. <laughs> 마음의 부담이 좀 적어요. 선출을 하는 것도 긴장이 되는 건가요? <laughs> 아우, 얘도 두 번 만에 맞췄고요. 20개, 200점, 10개 남았습니다. 얘는 thank you. 크기는 달라도 각 10점씩이거든요. 오, 얘도 두 번 만에 아슬아슬했습니다. 얘는 thank you.
이번엔 패스. 아우. 5개 남았네요. Thank you. 26개 260점. 4개 남았습니다. 3개 남았고요. 아, 얘도 두 번 만에 맞췄네요. 하하, 뒤에 폭탄을 한번 맞춰봤습니다. <laughs> 마지막 하나가 다음 장면에 나오겠네요. 그렇죠. 30발을 쐈고요. 아니, 30개를 맞췄고요. 점수도 300점으로 나오겠죠? 네, 300점 만점 나왔습니다. 아, 권총 나름 재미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권총사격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